네, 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. 오늘은 불현이와 라포를 워터샷으로 이겨라. 이게 개인전밖에 안되기 때문에 지금 제가 방을 이렇게 딱 풀어서 들어오시는 두 분, 두 분이 오케이, 이렇게 두 분이서 팀이 되는 겁니다. 오케이? 이렇게 해서 저와 불현이를 이기면, 그러니까 먼저 삼 승을 달성하시면 천 에스피씩 드릴 겁니다. 가자!
시작!
박 밀어!
나이스!
그렇지!
야!
밀어!
나이스!
그렇지! Good. <laughs> 자, 이러면 이제 불현이만 제가 삼 승을 만들면 되죠.
Five, four,
부, 불현아, 불현아, 바로, 바로, 바로 나한테 달려와.
왜 이래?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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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! 이러면 제가 죽으면 되지롱. <laughs> 야, 우리 개 잘한다잉.
Five, four, three.
야야야, 반샷, 반샷님부터 빨리, 빨리, 빨리. 어!
오케이 오케이 서든 치킨 보냈어, 치킨 보냈어.
밀어버려! 나이스! 자, 이렇게 첫 번째, 어, 첫 번째 저희 팀 이겼네요. 아, 자, 두 분은 수고하셨고요. 불현, 족빨리부터, 족빨리부터, 족빨리부터.
시작!
똑똑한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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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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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그렇지! 밀어버리고, 밀어, 밀어버리시고. Good. 아, 너 떨어졌어? 불현아, 안쪽으로, 안쪽으로 오면서. <laughs> 하나 보내드렸습니다. <laughs> 밀어, 밀어, 밀어. 그냥 밀어, 밀어, 밀어. 어, 가시고요. <laughs>
아, 야, 야, 뭐야?
아, 나 밀려요.
아, 지형 파악을 못했어 내가.
아!
아,
오! 야, 왜 이렇게 세냐? 오! 불현아, 불현아, 족빨리만 죽이면 돼. 족빨리만 죽이면 돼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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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족빨, 오, 잠시만. 이기면 더 좋고, 이기면 더 좋고. 어? 오, 아까비. 불현아, 쭉 밀어버려, 쭉 밀어버려, 쭉 밀어버려, 밀어, 밀어. 아, 아, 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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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자살인 것 같은데, 방금.
나이스!
자살한 것 같은데요. 아, 앞으로 질러, 앞으로 질러, 앞으로 질러. 아, 나이스. <laughs> 야, 동시에, 동시에 하나, 둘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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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왼쪽으로 가봐, 왼쪽으로 가봐.
뭐야?
어, 넘어가봐, 넘어가봐, 왼쪽으로 넘어가봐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밀어!
안 돼! 아, 이러면 좀, 이러면 좀 위험한데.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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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, 예.
니 대각선 빨리 뛰세요. 대각선 뛰지. 나한테 와!
초콜릿 아웃, 초콜릿 아웃. 이기면 하면 돼. 이기면 하면 돼. 이기면 하면 돼.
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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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어, 살았어, 살았어.
쳐들어, 쳐들어, 쳐들어.
아! <laughs>
멈춰.
밀어버려! 그렇지!
이겨야 돼. 나이스.
우리 왜 잘함? 아, 다음 첫판 칼전고? 오케이, 오케이, 칼전고, 칼전고. 폭탄 사용 가능입니다, 그리고. 그렇지!
나이스.
<laughs> 불안하, 와봐, 와봐, 와봐. 여기, 여기, 여기 딱 서봐. 여기, 여기, 여기. 어. 하나, 둘, 셋 치는 거야. 하나, 둘, 셋.
Surprise, motherfucker.
야! <laughs> 야, 눈에 치는 게 어딨어?
유하.
어? 불안아, 뒤에, 불안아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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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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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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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!
야.
안 돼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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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이야호!
지렸다! 그냥 밀어, 그냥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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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안 돼!
잘 가시고요. 아, 이거 참. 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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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안하, 불안하, 불안하.
보냈어, 보냈어, 보냈어.
저기 널 살려줬어. 나이스. 아! 불안, 이거 가, 가운데 주자, 그냥. 가운데, 가운데 먹으라 해. 가운데 먹으라 해.
야!
어, 이건 예상 밖의 시나리오인데?
가운데를 안 먹어.
안 돼! 어. 그렇지!
나이스! 뭐야?
어어어.
아니 뭐? 아, 미안하다.
안 돼! 어이짜! 아, 나이스! 하나 보, 하나 보내고요. 하나 보, 에케님만 보낸다잉.
이키님만 보내면 돼.
이 새끼만 보내. 보내. 제니스 캐리, 제니스 캐리. 안돼.
그만!
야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, 큰일 났다.
잠시만, 잠시만. 아, 잠시만. 어, 어.
아, 야, 미안하다.
안 돼!
에케님부터 죽여야 되는데, 아.
아니, 에케님 안 죽어! 아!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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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야, 근데 큰일 났어. 이거 무조건 이겨야 돼, 이제.
어, 어, 어. <laughs> 이거 진짜 살 떨린다. 에케님부터, 에케님부터. 불연! 에케님 죽여! 어, 어!
아!
아, 안 돼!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자, 아, 어, 수고, 아, 참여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감사드리고요. 같이 해준 불연이 수고했어. 유바 한 번만 쳐주세요.
유바.
<laughs>